이곳은 모로코의 마라케시입니다. 어제 도착해서 하룻밤만 자고 나왔고요. 모로코에 온 지 일주일이 됐는데 뭐 커피를 마시긴 했지만 한국에서 마시던 그런 커피다운 커피를 못 먹어서 스타벅스에 가려고 합니다. 제가 영상 편집을 끝냈는데 모로코 인터넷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올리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스타벅스 가서 한번 시도를 해보고. 와, 여기 말, 말 대기 중이네. 와. Hello. 아메리카노 아이스. 마라케시가 다 이런 색 건물밖에 없더라고요. 뭔가 살색 색깔 건물밖에 없는데 그래도 이쪽에 나와보니까 맥도날드도 있고 제가 아까 간 스타벅스도 있고. English 이천 디르함. Hello, hello. One di, one dirham? 이게 홉스라는 모로코 전통 빵인데 어디 식당을 가나 어디를 음식점을 가나 항상 기본으로 주는 빵이에요. 이게 일 디르함인데 어, 슈퍼에서 먹는 것보다 이런 동네에 제가 직접 산 데처럼 직접 구워서 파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서 따뜻할 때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요. 탄지아, 탄지아 finish?
Sorry? Yeah, they finish, yes.
아,
You want to go to Sahara?
사하라?
You want to do a tour?
아, no no no. 제가 local 탄지아를 먹어보려고 했는데 지금이 다섯 시 이십육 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닫아가지고 탄지아를 먹으러 왔는데 여기가 생각보다 탄지아가 너무 비싸요. 오늘은 타진을 먹을, 저게 탄지아인데. 타진? 오호. 네, thank you. 타진이 보통 야채, 고기, 채소 같은 거를 다 넣어서 막 이렇게 찌는 요리거든요. 근데 여기는 야채가 별로 안 들었어요. 야채가 별로 안 들고 다리가 두 개나 들었어요. 와. 타진은 맛있었는데 이게 확실히 기름진 음식이라 그런지 탄산을 안 먹을 수가 없어요. 지금 모로코 풍경입니다. 제가 내일 메르주가로 넘어가서 아침에 다섯 시 반에 일어나야 돼요. 근데 일찍 들어가서 자야 되는데 뭔가 마라케시를 이 일 잡았는데 딱히 한 거는 없어요. 그래가지고 뭔가 아쉬워서 계속 안 들어가고 막 돌아다니고 여기저기 보고 있는데, 마라케시가 낮에는 살색 도시여가지고 아무것도 없을 줄 알았는데 확실히 밤에 되고 불이 켜지니까 다르긴 달라요. 역시 밤은 밤이야. 오늘이 목요일인데 확실히 밤 되니까 이제 작정하고 놀려는 사람들도 많고, 역시 밤엔 놀아야지. 모로코도 오토바이를 굉장히 많이 타고 다니는데 제가 동남아도 가봤잖아요. 근데 모로코 오토바이 매연 공기가 조금 더 안 좋은 것 같아요. 와, 여기 모로코 맞아? 네, 불 켜지니까 다르네.
To the right, to the right.